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 옷을 이제 안 입는 코트를 한번 리폼 한번 해볼까 해요. 이게 굉장히 한 오래돼서 한 20년도 더 넘은 것 같은데 되게 따뜻하고 여기 앞에 카라 같은 거 되게 멋스럽거든요. 그래서 이거가 길지도 않고 어중간해. 그래서 이거를 아주 저는 숏 자켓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재료는 잘 드는 가위, 짧은 숏 자켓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그려놓은 데 밑으로 이렇게 넉넉히 좀 잘라버리고요. 과감하게. 잘랐거든요. 그러면 여기서가 중요해요. 전 제 방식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밑단하고 여기 밑단하고 여기 안감을 안 보이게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제 일일이 떠야 되잖아요. 뜨는데 뜨기 전에 저는 펼쳐놓고서 양면 테이프를 붙일 겁니다. 주머니 같은 거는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주머니가 나오는 부분은 좀 잘라버려도 돼요. 양면 테이프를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일단은 쫙 붙여주는 거예요. 좀 안쪽으로 더 이렇게 안쪽으로 붙여준 다음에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이런 요 뗐잖아요. 그럼 이런 부분을 야무지게 이렇게 일단은 안에를 놓아주는 거예요. 그래서는 내가 박기도 그렇다, 박음질도 지금 할 상황이 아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놓아주고 안전하게. 이럴 때는 이제 다리미가 필요해요. 놓아준 다음에 다리미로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런 역할은요, 자리만 잡아, 속 테이프가 있어요. 근데 제가 그게 없어서 지금 이걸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자리만 일단 잡아주시고, 손으로 해야 되거든요. 안에를 마무리 단계를 해주면 돼요. 제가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나만의 되게 멋스러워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자른 거거든요. 긴 거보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지금 시간 관계상 이 손으로 다 이렇게 감쪽같이 안 보이게 이제 시간을 걸려서 이쁘게 할 거고요. 근데 자른 것만 보여주고 아까 다림질로 한 거 모습 보여드리고요. 겨울에는 이제 이렇게 입고, 여러분 좋아요, 구독, 다음에도 좋은 모습으로 나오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단추가 하나 없어. 단추 두 개 달아야 되겠어.